흘러가는 시간 속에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없어. 나를 돌아봐줘 그대여 나를 돌아봐. 아직 우리 젊기에 이쁜 여자만 보면 모두 내 딸이.
저거 선풍기야?
응?
선풍기예요?
네.
저 에어컨 나오는데 선풍기.
더워.
에어컨이?
어?
아우.
이게 발열이 심해가지고 이거 쓰는 거예요.
저 핸드폰이 몇 개예요?
5개.
엄청나네.
<laughs>
이러면 앞에 누가 타?
타지 말라고.
아, 3명 이상 안 태운다?
어? 3명 이상 타면, 3명 이상 타면 태워야지. <laughs>
아, 방향제도 그렇게 많이 났네?
어?
방향제 되게 많이 났다.
많이 놓은 게 아니고 하나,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하나, 하나, 하나 받으러 갔는데 두 개 드릴까?
아,
그래가지고 줘요 그랬지. <laughs> 근데 어떻게 이래요 요즘?
오전에만 하죠.
오전에만?
오늘 현장 잡혀갖고 현장 가고. 일 잘한다면서요.
예?
일 잘한다면서요.
뭘 잘하긴 뭘 잘해.
일 많이 한다는데. 하나는 저 뭐야 음악, 저거는 이제 방송, 저것도 방송이?
방송, 어.
저거는 이제 확인?
이건 모니터.
체크? 아, 모니터?
어.
홀은 그럼 가운데 거 하나?
어?
홀은 가운데 거 하나?
요거가 카카오. 요게 타다.
아,
타다.
어디 가려고 내비를 이렇게 켜놔?
이거 들어오는 거?
아, 알았어요.
몇 통으로 해요, 지금?
40, 63.
63호?
소문났어, 소문났어. 일 잘한다고. <laughs> 자, <laughs> 아유, 인터뷰하러 왔네. <laughs> 9시 28분입니다. 짜라짜짜짠. 총 오늘 337km를 뛰었고 12시간 23분이 시동이 걸려 있었습니다. 타코는 31만 1,600원, 야로가 있습니다. 3,800원. 카드는 28만 400원. 타다가 하나 있었고 2만원, 28만 400원. 그러면 3만 1,200원인데, 3만 1,200원인데 3,800원 야로 빼고 요 4,000원, 4,600원, 1,000원, 1,000원, 이거 슬픈 이야기. <laughs> 5,400원. 요게 한 11,000원, 그죠? 11,000원. 11,000원. 그럼 딱 맞네? 야로가 없지, 왜? 3,800원 있어야 되는데. 공메달을 켰었거든, 공메달을 한번. 그것도 슬픈 이야기지. 그것도 슬픈 이야기야. 오늘, 아우, 역경이 세 번 있었어, 세 번. 그 역경이 세 번의 역경을 굴하지 않고, 버티고, 버티고, 버티고 해서, 아침에 20만 원을 딱 사납금을 채운 시간이 5시. 5시. 5시입니다. 5시. 사납금 채운 시간이 5시. 그러니까, 3시간, 8시간 만에 사납금을 채웠죠. 근데 사납금이 약간 오버는 되긴 했어요. 2만원 정도 오버는 되긴 했어요. 그 전에가 19,000 얼마. <laughs> 폭탄 제거. 아유, 아유, 아주 전문 용어 막 나와, 막 나와, 막. 피자, 폭탄 제거. 아이, 타남님한테 많이 배운다니까? <laughs> 폭탄 제거반 발동했습니다. 아, 게이였어요, 게이. 분명히 남자 새끼인데 나보고 오빠래. 아, 나 이 참. 처음부터 딱 그 영상에 남아있는데, 이 새끼가, 몸을 전혀 가누지 못하는 애였는데, 몸을 전혀 가누지 못하는 애였는데, 잠깐만 있어봐. 몸을 전혀 가누지 못하는 애였는데, 28만 400원. 예, 맞지? 택시 타기 전에 뒤로 자빠졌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차 시트에, 쓰레기가 좀 떨어져 있었어. 아이, 개놈의 새끼.
31만 1,600원 마이너스 3,800원 야로. 삑, 삑, 삑. 승차율은 궁금하지 않습니다. 좀 중간에 8시간 걸렸을 때 20만 원이었으니까 네, 83, 24, 3만 원이 안 됐다는 거지, 안 됐다는 거지. 중간에 새벽에는 재미없어요. 4시까지는 재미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1시, 12시부터 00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개, 아홉 명, 아홉 명 만났으니까 재미가 없었지 않나 싶은데? 아닌가? 재미없었을걸? 그랬을걸? 별로 재미없었어요, 새벽에. 그래가지고 그때가 사납금도 못 채웠고, 뭐 다 합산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시간당 한 2만 원꼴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4시 이후에 카카오님의 은총으로 31만 원 찍은 거니까 한 4시 이후에 한 12만 원 이상 한 것 같아요. 12만 원 이상. 4시 이후에 4시간 반 동안. 그러면 3만 원이 훨씬 더 넘게. 새벽 시간이 더 재밌었지. 새벽 시간이. 아다리가 딱딱딱딱 맞았고, 처음에, 예, 아다리가 딱딱딱 맞아가지고 재밌었어요. 운이 좋았죠. 운이 좋았죠. 일요일 날 새벽에 이 정도 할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 감사드리고, 토요일도 밤이 좋고, 일요일도 밤이 좋더라. 아우, 그냥 밤이 좋더라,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아이. 31만 1,600원, 3,800원 야로 빼면은, 31만 원으로 그냥 할까요? 11만 원. 그냥 10만 원 하면 우울하니까 11만 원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6만 6천 원. 6만 6천 원이 플러스 내 거란 말이야. 6만 6천 원. 8만 원에다 6만, 14만 6천 원. 그리고 일한 시간은, 11시간 반. 9시 시작했고, 8시 반 정도에 끝났으니까, 12시간 잡고, 14만 6천 원. 10,000원 돈이 좀 넘는 거죠. 뭐, 편의점을 갈까 말까 지금 고민하는 그 정도 수준이지. 그러면, 개인 택시는 얼마를 할까? 이걸 했을 때, 개인 택시는 얼마를 할까? 이거는 이제, 한번, 내일부터는 개인 택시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337km 쪘으면 연비가 한 내가 7km 정도 나온단 말이죠. 7km 정도 나오니까 7, 9, 7, 6, 6, 6, 5, 7, 5, 35, 7, 5, 35, 5리터, 아, 50리터, 50리터, 5만원 돈 들어간단 말이에요. 5만원 돈. 연료비 5만원 돈. 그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뭐 식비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빼고 하면 그게 이제 쏙 들어가있지 뭐 이렇게. 매출이 차이가 아니라 가져가는 거지 이제. 나는 내가 다 가져가는 게 아니니까 회사가 나랑 나눠 먹잖아, 이 매출을. 개인은 자기가 책임지고 하는 건데, 물론 거기 있어서는 개인은 투자를 했잖아. 억대, 억대. 돈 백 정도. 근데 나가는 돈 많을 거예요. 법인, 뭐야, 그 개인 보험료도 있을 거고, 또, 그래도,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회사가 나는 방만한 경영을 하고 있다고 봐요. 솔직하니, 솔직하니. 계산이, 개인이 100대가 모인 거를 이 회사가 하면서 규모의 경제를 일으켜서, 도매 마진을 먹으면서, 회사를 이렇게 해야 기사도 좋고 회사도 좋고 하는 건데, 일단 기사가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기사가 많고 이런 양질의 기사들이 와야 되고. 어쨌든 그거는 이제 내일 이렇게 한번 어느 정도 드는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드는지 한번 알아보고, 캔 또 한번 쳐보는 거지 뭐. 그럼 차라리 계속 택시를 할 거면 내가 법인 안 하고 개인 하는 게 낫지 않나 뭐 이런 얘기를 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는 개인 할 생각은 없어요. 할지도 모르지. 아직 마이너스 30%, 개인 택시는 마이너스 30, 그럼 70% 매출이라는 거지. 27, 31만 원이면은 37에 21, 21만 원 가져간대요. 21만 원. 내가 14만 원, 21만 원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개인의 또 법인은 70%네. 70%. 개인의 70%. 30%가 회사를 먹는 거네. 대충 그렇게 되는 거고. 아무튼 그러고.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1차를 해서 나는 나름 일을 오래 하지는 않지만 어차피 12시간 하는 거잖아요. 12시간. 12시간 좀 넘게 하는 거지. 그죠? 9시에 나가서 9시 넘어서 들어왔으니까. 근데 나는 실 운행 시간을 12시간 정도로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매출을 최소한 내가 그날 10만 원 이상 가져갈 수 있게, 10만 원 이상 가져갈 수 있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근데 주간을 하건 야간을 하건 10만 원 이상 내가 챙겨가기가 <laughs> 회사를 옮기는 거, 이 회사나 저 회사나 도낀 개낀이에요. 아유, 뭐 없어.
그리고 지금 이 6대4는 이게 멍청한 정부가 해놓은 거잖아요. 국토교통부가 해놓은 거잖아. 근데 그 6대4 중에 이게 회사도 4를 가져가는 이유가 월급이 그만큼 늘면 퇴직금도 늘고 4대 보험료도 늘고 퇴직 뭐 이래저래 비용이 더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거를 기사, 그러니까 기사가 매출 올린 거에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원래 퇴직금이라는 거는 회사에서 매출에 <laughs> 거기는 진짜 더 안 좋은 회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여긴 처음 시작하는 거라 그렇고 그게 현실일 수도 있어. 세차하네? 세차를 할 수가 있네. 세차기가 열려있네. 그 만약에 오래된 회사가 9대1로 하고 뭔가 상황이 택시기사 상황이 어려웠을 수도 있고, 그 9대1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기본 월급이 작거나 아니면 세금 신고를 좀 덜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퇴직금을 더 줘야 되거든. 지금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사오나 그 아마도 그러니까 그 6대4가 카카오 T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2020년부터 전액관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내가 이 소득이 딱 아침 그 피크타임을 두 번은 아니고 한 번 반 정도 하는 거지. 그 9대 1인데 기본 이제 월급을 한번 봐야 돼요. 월급이 얼마 나오냐, 기본급으로 얼마가 나오고 총 그 퇴직금이 기본급으로 해서 주느냐 아니면 보수 총액으로 해서 주느냐, 그 차이가 또 있단 말이야. 이게 택시 회사 이 빠꾸미들은 지들이 손해보는지 절대로 안 해요. 아무튼 만약에 내가 이게 주간을 한다 쳤을 때는 나는 그렇게 봐요. 이게 주간 사납금하고 이 사납금하고 5만원 차이 나거든요. 1차 사납금하고. 그러면 한 75%, 이것도 75%. 주간이 내 매출의 75% 가져간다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14만 원을 벌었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이만큼 일을 하면 주간에서는 나는 이 14만 원에서 70% 정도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소중이들이 날라갔습니다. 소중이들이 날라갔어. 소중이들이 다 날라갔어. 아유. 야간을 한다. 야간만 했으면은, 어쨌든 나는 어제 10시에 9시에 나갔지만 만약에 야간반이었으면 새벽 4시나 6시, 4시에서 6시 사이에 들어와야 되는 거란 말이야. 이 금액을 못해요. 그래서 1차를 하는 거고, 부담이 있죠. 부담이 있죠. 하루에 2만 원 더 내야 되는 거고, 야간보다. 그렇다고 일을 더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딱 한 12시간 정도 하는 거야. 하지만 난 나름 선수인 것 같아요. 그래도 미치진 않잖아. <laughs> 잘 놀다 들어갑니다. 한 잔 빨아 삐리 뽀 하러 갑니다. 까뜨. 맥막을 먹을까? 화요를 먹을까?